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석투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실시간 라이브 지금 녹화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화면에 보고 계시는 영풍정밀이 지금 제가 추천한 목표가에 지금 다 도달했기 때문에 제가 이 영상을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정석투자 유튜브 뭐죠, 여러분? 구독, 좋아요 꼭 좀 누르고 이 영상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난번 제가 영풍정밀을 한번 추천했기 때문에 짧게 포인트만 잡고 넘어갈게요. 어차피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안 보시는 거 알아요. 핵심 포인트만 제가 먼저 얘기하겠습니다. 자, 과거에 영풍정밀을 제가 추천했는데 얼마에 추천했냐, 언제 추천했냐, 제가 한번 볼게요. 요때 지금 영상을 보시면은 제가 단기 목표가 15,480원, 그리고 조금 더 본다면 17,000원 라고 제가 제시를 했어요. 자, 이때가 언제였냐? 제가 한번 볼게요. 날짜를. 영상을 좀 찾아보겠습니다. 제가 기록 날짜를. 영풍정밀 보자. 자, 이때가 7월 5일입니다, 여러분. 7월 5일. 제가 게시 날짜가, 영상 게시 날짜가 7월 5일이에요, 여러분. 자, 확인되셨죠? 자, 그때 제가 추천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댓글에 뭐가 달렸냐면은, 이런 댓글이 달렸어요. 이런 댓글이. 제가 댓글을 비하하는 건 아닙니다. 예. 자, 보세요. 영풍이 항상 회사는 좋은데 주식은 1년에 한 번 감. 목표가 2만원이라는데 17,000원도 경영권 분쟁으로 간 주식. 황태자는 고사하고 삽질이나 하지 말지. 영풍정밀 날려도 좋으니 이런 주식은 차라리 상폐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악담을 날렸어요. 그리고 이분 원래 5일 전에 지금 수정되었다라고 하는데 그 전에 댓글은 이런 댓글이 아니었어요. 그냥 뭐 땅 장사하는 회사다 이분 아니고 다른 재테크 카페에서도 영풍정밀은 땅 장사하는 회사다 뭐 등등 오만 댓글이 많았어요. 그런데 저는 그냥 개의치 않았습니다. 왜? 제가 보는 관점은 무조건 재무제표 차트이기 때문에 지켜보냐 그렇게 분석을 했고 제 적중은 맞았습니다, 여러분. 제 적중은 맞았어요, 여러분. 자, 영풍정밀 한번 보세요, 여러분. 이런 댓글도 있고 저기 뭐냐 그 다음 카페 대구 텔린탱 가면은 땅 장사하는 회사다, 이런 사채권 회사다라고 악플을 남긴 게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따지면은 주식 하시면 안 돼요. 주식 자체를 하면 안 돼요. 할 거 없죠. 다 위험한데. 주식이 안전한 게 있어요, 여러분? 없어요. 주식은 안전한 게 없어요, 여러분. 확률로 게임하는 거예요, 확률로 주식은. 주식은 확률 게임, 확률 게임. 안전한 주식이 없어요, 여러분. 대한민국에 절대로. 삼성도 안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너무 이런 거에 연연하지 마시고 회사가 지금 가지고 있는 본질의 가치를 많이 보세요. 본질의 가치를. 그게 수익에 대한 확률을 높여줍니다, 여러분. 자, 일단은 과거 기록은 이렇게 됐고 15,480원. 자, 지금 실시간으로 제가 차트 한번 볼게요. 자, 보세요, 여러분. 넘어섰습니다, 방금.
15,820원. 현재가도 15,500원. 여러분, 딱 맞췄죠? 제가. 보세요, 여러분. 야, 보세요, 여러분. 제가 간다고 했잖아요. MSC는 제가 정말 본의 아니게 정말 추천하기 직전에 하락을 했지만은, 제가 끌고 갔지만은, 거의 제가 말하면은, 제가 말하는 종목은 거의 갑니다, 여러분. 증거를 보여주고 있잖아요, 지금요. 현재까지 보세요. 지금 15,800원, 900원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제가 가까운 지인한테, 한 분한테 제가 이런 메시지를 냈어요. 보세요. 자, 제가 추천하고 나서 한참 뒤입니다, 여러분. 한참 뒤에요. 보세요. 영풍정밀 13,410원 찍고 다 사세요. 이분이 좀 이렇게 큰 업을 하시는 분인데, 제가 이분이 저한테, 제가 이분한테 좀 큰 도움을 받았어요. 최근에 제 사업하면서 제가 이분한테 큰 도움을 받아가지고 제가 이분한테 개인적으로 제가 보답할 건 없고 주식으로 조금 보답하겠다라고 해서 제가 이분 거를 개인적으로 제가 좀 많이 봐드렸어요. 예. 진짜로 제가 이분한테 사업적으로 좀 큰 돈을 받아가지고 제가 가진 재주가 그밖에 없으니 도와드리겠다 해가지고 이때 제가 매수를 시켜놓고 이분이 오늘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자, 또 보여드릴게요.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여러분 항상 증거주의 원칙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또 이분이 개인 프라이버시가 있기 때문에 좀 지워줘야겠죠. 자, 보세요, 여러분. 예. 오이씨, 이거 하면 된다. 이렇게 하면 된다. <laughs> 빨리 뺐구나. 자, 요거 끄고. 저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여기 매도 금액 보이시나요, 여러분? 매도 금액 81만, 맞나, 이거? 맞을걸? 예, 맞네요. 81만 4,721원. 자, 수익률은 9.6%. 제가 밑에 보면은, 보이시나요, 여기? 여기? 아, 아직인데? 라고 했잖아요. 왜냐면은 제가 목표가까지 갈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근데 이분이 아침에 저한테 말씀 안 하시고 그냥 바로, 예, 파신 거예요. 예, 아침에 바로 파신 거예요. 제가, 아, 아직인데? 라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VI 걸리면은, VI 걸리거나 목표가 도달하면 제가 매도시키려고 했는데, 이분이 조금 이렇게, 마음이 급하셨는지 매도를 하셨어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 영상을, 인증 영상을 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 주식이라는 거는 매번 오를 수도 없고 또 매번 내려갈 수도 없어요. 물론 매번 내려가는 건 있어도 매번 오르는 건 없습니다, 여러분. 다 조정을 거치면서 가는데 제가 이 영상을 여러분들께 실시간 장중에 인증을 해드리는 거 여러분들에게 제가 정말 이 주식이라는 거를 하루하루 일희일비 하지 말고 목표가, 손절가가 딱 정해져 있다면은 그 가이드라인대로 어느 정도는 한번 가보시라는 거예요. 안전한 주식은 없습니다, 여러분. 리스크를 안지 않는 주식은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제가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예, 항상 주식이라는 거는 리스크 없는 주식은 없다. 그리고 쓸데없는 댓글 다 받아들이지만 뭐 안 되고 뭐 안 되고 뭐 안 되고 제가 앞서 영상에도 올렸지만은 안 될 이유를 찾지 말고 갈 만한 이유를 찾으시라는 거예요. 안 될 이유를 찾지 말고 갈 만한 이유를 찾아보고 그 갈 만한 이유가 없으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갈 수 있는데 자꾸 안 되는 이유를 찾아가지고 열심히 가려는데 발목을 잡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도 그렇고 주식도 그렇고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 부분은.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주식을 대하실 때 이 회사가 가치가 있는가, 갈 만한 가치가 있는가를 먼저 판단하시고 그게 보이지 않으면 그 회사는 갈 만한 가치가 자동으로 없는 거예요. 이 점을 꼭 명심하시고 종목을 찾을 때 너무 편협한 편견은 가지지 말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풍정밀 제가 제시한 목표가 훨씬 넘어섰고 지금도 현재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증거자로 보여드렸고 이 영상 영풍정밀을 매수하신 분들에게 헌정하겠습니다. 감사드리고 다음 종목으로 정말 멋지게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